의식 consciousness. 깨어있는 상태에서 자기 자신이나 사물에 대하여 인식하는 작용. 뇌에서, 정확하게 말하면 대뇌 겉질에서 만들어진다. 의식에는 깊음과 얕음이 있으며 또 그 영역이 있다. 모든 정신활동의 기초가 되는 중추신경계의 기능. 타인은 경험할 수 없지만 체험자 자신은 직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현재 느끼고 있는 경험을 말하며 사람은 누구나 깨어있을 때 무언가를 항상 느끼고 생각하고 있으므로 이것을 총칭한다고 할 수 있다. 의식은 현실에 있어서 인간 개개인이 직접 경험하는 심리적 현상의 전체를 말한다. 십구 세기의 심리학은 자기 자신의 의식을 관찰하고 그것을 심리적 요소로 분석하는 내적 관찰을 주요한 방법으로 삼았다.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인간의 정신생활은 의식뿐만 아니라 무의식의 동기에 의해서 영위되고 있다고 생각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의식하지 않았음에도 같은 가격의 상품 중에서 상품 중에서 손이 끌리는 상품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에 따라 자유의지로 골랐다고 생각하겠지만 그 사람의 뇌를 원자 단위로 스캔하거나 분석해서 과거의 기억을 통째로 찾아본다면 어떻게든 그 상품을 고른 이유가 기억 속에 내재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 물론 인간의 뇌를 원자 단위로 완벽하게 분석한다는 것 자체가 현존하는 뇌파 검사 기술 따위로는 꿈도 못 꾸는 어마무시한 오버 테크놀로지이긴 하지만 의식에 영향을 준 무의식으로 불릴 만한 요소 자체는 존재해야 한다. 이는 생물학적인 진화론과도 연관이 있다. 트라우마가 떠오르는 상황을 피하거나 자신에게 더 깊은 쾌락을 주었던 대상으로 이끌리는 건 진화론적으로 뇌의 자연스러운 경향성이다. 주류 현대과학에서는 의식을 뉴런 간 상호작용에 따른 결과물로 정의하고 있다. 물론 조화 객관 환원 이론처럼 여기에 동의하지 않는 이론들, 여기에 동의하지 않는 이론들도 있지만 적어도 초과학적, 즉 물리 법칙이 설명할 수 없는 존재인 영혼의 존재는 주류 과학에서는 일단 배제하는 편이다. 말 그대로 초과학적인 영혼은 과학적 방법론으로 연구할 수 없기 때문이다. 물론 초월적 영혼의 존재를 가능성의 차원에서 인정하는 과학자가 한 명도 없다는 말은 아니다. 과학에서 벗어난 곳부터는 믿음이나 신념의 영역이다. 개인의 신념에 따라 종교에 귀의하는 일부 과학자들은 아직도 영혼의 존재를 믿고 있고 그것 자체만으로 당해 과학자가 비, 비판받을 이유가 되지는 않는다. 신념의 문제니까. 의식의 정체가 정확히 무엇인가는 아직도 논쟁 중에 있다.
자유의지. 우리가 자유의지를 욕망에 따라 행동하는 능력이라는 뜻으로 정의한다면 맞는 말이다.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고 침팬지와 개, 앵무새도 마찬가지이다. 앵무새는 크래커를 먹고 싶으면 먹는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질문은 앵무새와 사람이 내면의 욕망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느냐가 아니다. 중요한 질문은 그들이 애초에 자신의 욕망을 선택할 수 있느냐이다. 왜 앵무새는 오이가 아니라 크래커를 먹고 싶어 할까? 왜 나는 짜증나는 이웃에게 다른 쪽 뺨을 내어주는 대신 그를 죽이기로 결정할까? 왜 나는 검은색 자동차가 아니라 빨간색 자동차를 사고 싶어 할까? 왜 나는 노동당이 아니라 보수당에 투표하고 싶을까? 이 소망들 가운데 그 어떤 것도 내 선택이 아니다. 내가 특정한 소망을 느끼는 것은 내 뇌에서 일어나는 생화학적 과정들이 그런 느낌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그런 과정들은 결정론적이거나 무작위적일 뿐 자유의지에 의한 것이 아니다. 유발 하라리, 호모 데우스. 자유의지, Free Will. 일반적인 의미에서 자유의지란 외부적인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고 자발적으로 생각과 행동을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통상 도덕적 책임, 노력 등과 관계가 깊은 개념으로 여겨진다. 법적 책임, 자유의지. 성년자로서 정신의 이상이나 장애가 없는 한 선악에 대하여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자유로운 정신 상태. 법학, 특히 형법학에서 자유의지는 책임성과 밀접한 관련을 지닌다. 외부의 강압이나 상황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범죄 행위를 저질렀을 경우 기대 가능성이 없으므로 책임성이 조각되어 죄책을 물을 수 없게 된다. 책임 항목 참조. 샘 해리스에 따르면 우리는 살인마 사이코패스 같은 최악의 범죄자들조차도 어떤 의미에선 불운한 사람들일 뿐이라는 점을 인정해야 한다. 그 사람들이 자기 유전자를 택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신의 부모를 선택한 것도 자신의 두뇌를 선택한 것도 아니고요. 그 두뇌야말로 그들의 의도와 행위의 원천인데 말이죠. 원천인데 말이죠. 즉 깊은 의미에서 그들의 범죄는 그들의 잘못이 아닌 것이다.
What is this? 자유의지가 없다는 시각을 대중적으로 널리 알린 대중저술가 샘 해리스에 따르면 범죄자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하며 곧 형벌을 받아 마땅하다라는 시각은 과학적 근거가 없는 미신적 시각이다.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자연재해를 보고 너는 나빠라고 책임을 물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다. 만약 가능하다면 사이코패스 범죄자는 벌을 받는 게 아니라 치료를 받는 게 맞다는 것이 해리스의 시각이다. 설령 자유의지나 책임이 미신적이라는 게 사실이더라도 법률에서는 책임이라는 게 있는 양 간주하는 것이 유용할 수도 있다는 시각 역시 제기될 수 있다. 엄벌주의가 옳다면 어쨌든 강력한 형벌을 집행하는 것은 위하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만으로도 형벌 제도를 유지하는 것은 충분히 정당하다. 자발적인 살인범이 있다고 해보자. 자유의지가 없다면 안 읽을래. 기독교 신학에서의 자유의지. 먼저 이하 본문은 기독교 신학자 알 씨 스프로울의 저서 자유의지 논쟁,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저서 신학의 역사, 신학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칭의론, 그들은 어떻게 이단이 되었나 등의 저서를 기본으로 서술한 것임을 밝힌다. 나무위키 진짜. 기독교 신학적 예정설. 아우구스티누스에서 출발한 예정설을 편의상 결정론으로, 아, 결정론으로 분류하기도 한다. 그러나 결정론과는 큰 차이가 있다. 예정론은 결정론과 다르다. 결정론에 따르면 인간의 운명이 미리 정해져 있으며 인간은 그 운명에 항거할 수 없는 기계적이고 수동적인 존재이다. 그러나 예정설은 시간상 원인관계 순서가 아니라 신학적 설명을 위해 논리적으로 도출된 것이다. 중세 스콜라 철학에서는 창조주라 하더라도 스스로 만든 법칙에서 이탈할 수 없다고 봤다. 그러나 이런 식의 스콜라적 보편주의 방법론은 아우구스티누스와 근대 아우구스티누스 학파, 오컴의 윌리엄으로 대표되는 새로운 길 노선에 의해 비판됐다. 이러한 논쟁은 교회 내에서 중요하게 다뤄져 왔다. 하지만 이러한 논의는 아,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기독교의 세계관에서 신은 전지전능함으로 시간이나 공간 같은 물리적 제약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원인과 결과 법칙에서 자유롭다. 그러나 인간은 신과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니다. 행동에 대한 결과를 알지 못할 때도 선택을 해야 할 수도 있고 의도 없이 한, 의도 없이 한 행동으로 죄를 짓기도 한다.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주어져 있다. 그러나 인간의 자유의지는 죄에 대하여 무력하다. 즉, 선과 악의 경계점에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자유가 주어지면 육신은 자유의지와 무관하게 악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다. 인간은 태어나면서 옳고 그름을 어느 정도는 구분할 수 있는 양심은 타고나지만 죄를 짓고 싶은 욕망이 더 강하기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이 때문에 욕망에 따라 죄를 짓는 동시에 양심의 고통을 받는다. 마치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중독자들처럼 후회하고 후회하면서 계속하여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는 처지와 같다. 이처럼 인간의 자유의지는 무력하기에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없고 결국엔 죄로 손상된 자유의지를 회복하는 건 타력, 신의 도움으로만 가능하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다시 말해 죄로 타락한 상태에 있는 인간은 엄청난 죄의 무게에 깔려서 회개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영적인 차원의 자유의지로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이다. 죄로 타락한 상태에 있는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죄의 형태를 변화시키는 것만 가능하며 육신의 힘으로 억지로 죄를 참는 것은 믿음에 의한 것이 아니라 전두엽의 기능을 이용한 것뿐이므로 마음속의 죄를 해결하지 못한다. 그러나 회개로 마음을 청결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하게 믿으며 부지런히 하나님과 늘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에게는 죄가 아닌 행동에 대한 자유의지가 회복되며 죄의 유혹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죄를 이기는 것을 선택하는 것과 죄를 선택하는 것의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진다. 하나님만이 선함의 유일한 원천이기 때문에 스스로의 의지로 죄를 이긴다는 선택지는 존재하지 않으며 이런 결단을 하는 것은 죄를 선택하는 것이다. 와, 정말 이건 정말 어렵다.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어려운 내용이야. 아니, 인간의 힘으로서는 못한다는 거지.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지. 요약하자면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기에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진다. 그러나 인간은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기엔 무력한 존재이다. 이를 회복하는 건 인간 자력으론 불가능하다. 신의 구원이 필수적이다. 그렇다고 모든 인간이 구원을 받진 못한다. 성경에서 표현된 인간관으론 세상엔 선함을 쫓기보다 악을 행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고 또한 이들은 완전해질 수 있는 신의 도움을 자유의지로 거부하기에 필연적으로 신의 은혜를 받는 사람은 적다. 이처럼 예정설은 기독교 교리인 인간론과 구원론을 설명하기 위한 도구이다.
예정설 논란은 기독교 내부의 오래된, 오래된 신학적 논쟁으로 아우구스티누스 시절 이래 단독설, 신인 협력설로 갈라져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킨 논제이다. 가톨릭 정교회에선 칼뱅식 예정설에 부정적이며 개신교 내부에서도 오백 년간 중요한 신학적 논쟁이었다. 역사상 아우구스티누스 펠라기우스 논쟁, 마르틴 루터 에라스무스 논쟁, 칼뱅주의 아르미니우스주의 논쟁 등이 있는데 전자가 자유의지는 있으나 무료하다는 단독설, 후자는 구원론은 단독설과 마찬가지로 구원에 있어서 자유의지는 필수 조건이 아니나 인간의 자유의지를 좀 더 긍정하며 협력할 수 있다는 협력설에 속한다. 그렇다. 영혼. 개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그분께 예배를 드리는 이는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 하나님은 영적인 분이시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참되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한다. 하나님은 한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드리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경배드려야만 하리라고 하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훌륭한 신체에 고결한 정신이 깃든다. 아리스토텔레스. 오, 아식스가 여기서 이름을 땄어? 인간의 육체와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정신의 근원이 되는 대상을 가정한 용어이다. 인간의 탄생과 죽음을 가시광선이라 하면 영혼은 스펙트럼 전체를 포괄하는 광선이라 비유할 수 있다. 단 산소나 적외선이나 자외선은 인간의 연구로 존재가 입증되었으나 영혼은 입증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영혼의 역할로 가정되었던 것은 뇌가 수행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기독교적 관점. 한편 그리스도교의 경우 예수 그리스도는 요한복음서에서 특히 영과 육을 구분해서 말하며 기본적으로 이러한 이부적인 관점으로 시작했다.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과 육신을 아울러 지옥에 던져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다만 예외적으로 데살로니가인에게 보낸 서간에서는 사도 바울로가 삼부적인 관점을 말하기도 하는데 이는 파울로스의 분류법 중에서도 매우 예외적인 케이스로 파울로스는 통상 이런 분류법을 쓰지는 않는다. 여러분의 심령과 영혼과 육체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 완전하고 흠없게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음.
뇌의 손상과 회복. 뇌의 기억이 저장되는 방식에 대해서는 여전히 연구가 진행 중이지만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추정하기로는 뇌세포 간의 연결 상태가 바로 기억이다라고 한다. 예를 들면 네 개의 뇌세포가 일자로 연결되는가 사각형으로 연결되는가에 따라 다른 형태의 기억이 저장된다는 것이다. 물론 실제로 이처럼 단순하지는 않을 것이다. 인공 뉴런은 하나마다 기억을 가질 수 있는 것으로 취급한다. 때문에 뇌에 저장된 기억은 다양한 형태로 손상될 수 있다. 앞서의 사각형 예시에서 뇌세포 한 개가 죽어버린 경우 세 개의 뇌세포가 기역자 모양으로 연결된 형태만 남기 때문에 기억이 변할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다. 실제로도 마약이나 기타 이유로 뇌세포가 확률적으로 손상을 받는 경우 기억의 손실뿐만 아니라 변조가 관측된다는 점에서 이 가설을 뒷받침한다. 또 뇌세포가 전부 살아있어도 어떤 이유로 뇌세포 간의 연결 상태가 변하면 마찬가지 효과가 발생한다. 이건 주로 물리적, 정신적 충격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정신적 충격의 경우 세포가 사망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완전한 기억의 변조가 관측된다는 사례가 이와 같은 가설을 뒷받침한다. 허, 성인이 되면 성장이 멈추고 노쇠해 가는 것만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받는 새로운 자극에 의해 시냅스를 만들고 쓰지 않은 시냅스 만들고 쓰지 않은 시냅스를 정리하며 변해간다. 이에 관계된 곳이 해마이며 해마는 새로 신경세포를 만들고 새 시냅스 연결에 관여한다. 또한 신경 손상에 의해 장애가 온 경우에도 새로운 시냅스를 만들고 기존 신경을 우회해 새로 처음부터 연결 만들어 운동 기능을 되찾는 사례도 이를 뒷받침한다. 이는 손상이 온 뇌세포에서 직접 재생을 한다던가 하는 것이 아님을 주의해야 한다. 음, 실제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외상성 뇌손상 (Traumatic Brain Injury, 티비아이) 환자들의 경우 줄기세포 덩어리가 손상된 지역으로 이동, 세포 분열 및 소염 성분과 성장인자를 배출해서 뇌의 회복을 돕는 걸로 알려졌다. 일반적인 회복이라기보단 고장난 레고 블럭을 새로 갈아 끼우는 과정과 비슷하며 따라서 두부 외상을 입은 환자가 다시 재활, 즉 새로 생성된 세포로 이전 기억과 비슷하게 새로운 기억을 생성해야 하는 이유기도 하다. 허.
감사합니다. 언어별 표현. 표현. 인도 유럽어족, 게르만어파, 아이슬란드어. 바카베르포리르. Sorry. 여기서 읽을 수 있는 거 읽어보자. 독일어, Danke. 룩셈부르크어, Merci. 영어, Thank you. 어, 프랑스어, Merci. 이탈리아어, Grazie. 러시아어, Спасибо. Благодарю. 벨라루스어, Дзякуй. 똑같은 거 아니었어? 아니, 우크라이나 러시아 쓰는 거 아니었어? Дзякую. 나 지금 처음 알았어.
Дякую. Дякую. Дякую.